네, 화제입니다. 네, 큐리오시스 수요예측 공시됐고요. 67.6%죠. 양호하죠. 한 90% 가까이 최종 확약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. 밴드 상단이죠. 국룰이고 노타는 이 선에 털렸죠. 네, 아침에 <laughs> 모르고 있다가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좀 늦게 일어났는데 구독자님이 알려주셔가지고 얼른 들어가서 매도했는데, 네, 발등 정도에서 거의 뭐 발바닥 매도랑 다름없고요. 일단은 뭐 이게 확약이 91% 정도였죠. 최종이. 아침에는 좀 그랬는데 오후에 대해서 양호했는데 좀 흘러내리다가 다시 말아 올렸죠. 내일도 가겠다는 기대감에 사람들이 매수가 들어온 것 같고요. 밴드 상단 22,000원이고 264억이죠. 세나랑 같이 하는데 세나도 한 350억 되죠. 이거는 확약이 20%고요. 합치면은 한 600억 정도 되니까 뭐 조금은 받을 게 있겠죠. 환불도 이틀이고 금액이 좀 나뉠 테니까. 네, 1031 나왔고요. 경쟁률은 이게 미확약이고 이게 전체 물량이죠. 한 67%. 비교적 양호하고요. 전체 유통구는 가능 물량이 33%인데, 네, 그 중에 공보주주 물량이 15%죠. 그러면은 기간 물량이 한 10%니까 거기서 7, 8% 정도 빠진다 그러면은 최종 유통 가능 물량은 한 25% 내외 정도, 네, 나올 것 같고요. 네, 상장이 13일이고요. 네, 단독 상장입니다. 환불 2일에 거기다가 확약도 양호하고 13일이면 다음 주 목요일이네요. 풀청약 해야죠. 일단은 뭐 수요예측 확약이 세나보다 큐리오시스가 훨씬 더 높으니까 이쪽이 좀 더 많이 모이겠죠. 일단은 뭐 같이 청약하는 종목들은 배정을 많이 주는 종목으로 가는 게 좋은데, 일단 큐리오시스가 좀 유리한데 큐리오시스가 세나보다는 배정이 좀 적죠. 키움증권이고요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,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